어떤 증강이냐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웬만하면 근데 삼성작 하는 게 좋죠. 캐리 증강이면. 아니면 범용성 있는 빌드업용 증강을 고르는 거나 차라리 돈 증강 이런 거. 캐리형 증강으로 피관리 안 됐으면은 버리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피관리가 잘 됐으면은 그냥 빌드업으로 써도 되는데 피관리가 안 됐을 경우에는 좀 쓰기 힘들죠. 그걸로 키, 캐리형 증강으로 만약에 연승으로 굴려서 어, 나중에 버리고 덱을 짜거나 하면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다르죠. 싸움꾼이랑 어모대랑 따로따로 붙네. 잠시만요. 루시안 한 판 하고 싶은데 이거 판 루시안 리롤 안 겹친 것 같거든요? 빠니님이라고요? 전 빠니가 아닌데.
매일매일 새로운 표적이군.
오 초마다 아군이 많아 이십. 쉔 캐리 증강? 아, 쉔 캐리 증강이 바뀌었거든요, 이번에? 어떻게 바뀌었냐면 그 방어력, 쉔의 방어력에 비례해서 궁 쓰고 평타 네 대가 고정 피해로 들어갔는데 이게 존나 세요. 루시안 미쳤다. 전율 먹을까? 준비가 좋긴 한데 이미 템을 다 넣어놨고 이성이 다 찍혀 있어가지고. 원형나 전율? 전투 증강은 뭐 거의 끝났죠. 전율 있으니까 홍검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마작강 먼저 하죠. 요즘에 메카 잡으려면 또 이온 충격기가 야무지게 있어야 되거든요. 사 다시 일에 다 찍는단 마인드로 가자. 점파 먼저.
천천히 놀아드리지.
잘 안 나오네.
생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음, 좀 견제를 좀 많이 당하고 있어가지고 안 나올 수 있어. 그렇다. 그럴 수 있어요. 전율, 전율 드세요. 루시아님. 전율 드세요. 전율. 아우야. 할만하죠. 카이사도 버프 많이 먹어가지고. 아. 거학의 이온 오모그 하면 되겠다.
준비돼 있지. 혼돈을 받아들여라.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아, 이건 사놔야 되는데.
어떻게 될 건가? 마법이 날 부른다. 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
아, 미포 못 산 거 좀 아쉽다. 상포 터져가지고.
혼내기들은 꺼져라.
해커가 두 명이라 허수아비 활용을 좀 잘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다음 상점에 이거 사일러 삼성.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힘들었던 너를. 뽀삐도 만날 턴이야 지금. 세 명이 다 떠있어 매치업에. 배치는 이겼거든요 일단. 미친 녀석. 아, 일단 연우는 무조건 맞, 맞겠다. 해커는 어차피 서풍에 뜨지도 않고. 연운이 맞겠다. 구원합시다. 앞라인. 루시아는 총을 쏴.
매일매일 새로운 표적이.
와, 루시안 진짜 뽕맛 뒤진다. 이 단계 일 코? 오, 더 좋다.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미포만 나오면 되는데? 심장. 아, 아, 아깝다. 어, 비에고 세다. <laughs> 일 등 아니면 순방을 안 해, 씨. 이번 판도 일 등 할 거야, 씨.
매일매일 새로운 시작이군.
이온 죽어도 막각할 수 있는 스태틱.
시작해볼까?
카밀 죽였다. 아, 뚝배기 돼.
어둠아 물러가라.
이거야? 육 점 오 스카. 카트! 루시안 이즈리얼 카트! 아, 일 등 아니면 안 해, 그냥. 그지?
어디?
아, 휘 버렸다. 이거야. 루시안 각 봤잖아.